안녕하세요. 필코인이에요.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한때 제이의 비트코인 시가총액 삼 위였던 라이트코인의 국내 거래소 상장 폐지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우리나라의 자금 세탁 방지 규정과 충돌하는 밈블엄블 업데이트로 인해 다크코인으로 분류되면서 상장 폐지가 결정되었습니다. 물려있거나 앞으로의 전망이 궁금한 코인들 종목명 아래 번호로 보내주세요. 라이트코인의 업비트 거래소 상장 폐지가 유월 이십일입니다. 다른 국내 대형 거래소에서도 날짜는 다르지만 상장 폐지가 확정이 되었죠. 하지만 라이트코인이 망하지는 않습니다. 그 이유는 단 한 가지죠. 우리나라에 한해서만 상장 폐지가 진행이 되었고 해외 거래소는 현재에도 활발하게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해외의 커뮤니티나 뉴스를 보면 단 하나도 라이트코인 관련한 상장 폐지 뉴스가 없습니다. 일전에 엔번방 사건이 터진 것 다들 알고 계시죠? 이때 결제로 사용되었던 모네로 코인도 그때 당시 한국에서 상장 폐지를 당하며 쫓겨났지만 아직도 해외 거래소에서는 거래가 잘 되고 있습니다. 라이트코인이 예전에 시가총액 삼 위였었고 제이의 비트코인이라고 불린 게 아무 이유 없이 그랬던 것이 아닙니다. 모멘텀도 좋고 충분히 가능성이 있는 코인이기에 그랬던 것이죠. 우리나라에서 상장 폐지 결정을 내린 것이 엄청 큰 악재로 적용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그냥 해외 거래소로 옮겨서 지금과 똑같이 거래를 진행하시면 됩니다. 해외 거래소로 옮기는 방법을 모르시는 분들은 아래 번호로 종목명 보내주시면 친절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라이트코인 이외에도 보유하고 계신 코인 종목명 보내주시면 친절하게 설명해드립니다. 물려있거나 앞으로의 전망이 궁금한 코인들 종목명 아래 번호로 보내주세요.